시끄러워. <laughs>
<laughs> 오늘은 무엇인가?
자, 위대한 커맨드다.
오,
위대한 커맨드 블럭이야.
뭔데 이게?
네가 한번 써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건가?
뭔지 알고.
아니, crossbow는 알아봤어.
아, <laughs> 그래? 네가 한번 써보고 싶다며.
그치.
그래서 네 걸로 가져와 봤거든?
나는 준비가 되었다.
자, creeper 한 마리를 소환할 거거든? Creeper 한번 잡아봐봐. 간다!
가자! 야, 잠깐만, 이거! 저기요, 0점이 왜 이래요 이거? 저기요. 야, 마, 이게 뭐고? 이게 뭐고? 마, 왜 옆으로 날아가는데 이거?
아. <laughs>
야, 고장났어요 이거.
설계가 완전히 잘못된 세대네.
야, 이거 코앞에서 쏴도 안 맞는데 이게 말이 되냐 이게?
<laughs>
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네 몸이 움직이는데?
0점이 안 맞아서 내가 움직여야 돼요 이거. 저기요, 불량품이 왔어요. 불량품이.
내가 가만히 쏴봐, 가만히. Creeper를 딱 바라보고 쏴봐. <laughs>
이게 맞는 거냐고 이게. 야, 이게, 야, 이게 맞는 거냐고 이거.
가까이 붙으면 결국에는 죽겠지? 아, 와, 야 이거 이쁘다. 야 이거.
못 맞춘 흔적.
아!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여기서 보면.
몇 회 보고 쏜 맞는 거지?
이게 뭐냐고 이게.
자, 네가 원했던 게 맞니 이게?
아니요, 정면으로 똑바로 날아가는 빠른 연사를 원했지 이거 여기서 이렇게 써는 게 이게.
아니, 명령어로 장전 위치도 정할 수 있길래 오른쪽으로만 발사되게 해봤지.
야, 이거 좌우 왔다 갔다는 안 되냐 이거?
<laughs> 중간에 있는 애만 안 맞겠네 이거. <laughs> 야, 너 눈에서 쏘는 것 같아.
고! 아, 잠깐만, 화살이. 야, 이거 잠깐만, 화살이 0. 야! 아니, 야, 정면에서 오는 걸 잡아야 되는데 화살이 오른쪽으로 나가서 안 죽어. 난이도 너무 하드한데 이거.
아.
야, 화살이 절로 날아가잖아요.
화살 저기 벽에 박혀있는 거 봐 저거. 와, 너무 많네, 너무 많네. 아, 좀비 아포칼립스.
아!
야, 이거는 주인공이 잘못했다. 저런 무기를 들고 나온 주인공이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거는 주인공이 무기를 너무 쓰레기같이 들고 왔어 이거는.
야, 이거 무기가, 야, 무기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어 이거. 이번에 관통 레벨 엄청나게 높은 석궁이거든.
응?
그걸로 한번 해봐.
뭐야 이거?
고장난 석궁.
이게 뭐예요 이게?